할로윈 유령 소동!
나 전혀 겁먹은 거 아닌데? 네가 원하는 것 같아서 연기해본 거야.
그럼 저기 저 집도 갈 수 있어? 저긴 반태슬 아주머니 댁인데 구울이 살거든.
맞아! 구울이 살아! 손 좀 잡아도 될까, 호기?
Trick or treat!
구울이 날 잡을 거야. 구울이 날 잡을 거야.
호박 머리가 달린 구울이 나타났어.
도망쳐! 반대쪽으로! 서둘러! 도망쳐!
날 잡고 말 거야. 날 잡고 말 거야. 날 잡고 말 거야.
여긴 안전할 거야.
아니야, 우리 갇힌 거야. 밖에서 우릴 기다리잖아. 이제 구울이 있다는 걸 믿어, 호기.
그래, 믿어, 완전히. 유령이다!